합니다. 자, 빨리 나오니까 잘 듣고. 자, 일단은 발음은 personal입니다. Personal. 자, 개인의 개인의 개인적인 아무거나 외우고 니네가 이 단어를 외울 때 이렇게 외우면 잘 안 까먹을 거야. 피씨는 개인 컴퓨터지. 여기서 P가 personal이에요. Personal computer 해서 피씨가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쓰인 게 개인의 개인 컴퓨터, personal computer. 자, 비비, VID, VI 또는 VID, 브이아이에스는 보다하고 관련되니까 생생한. 자, 근데 요게 더 중요합니다. Vague. 이게 어, 흐릿한, 생생한, 선명한 뭐 거의 같은 말이니까 둘 중에 아무거나 외우고 vague 외워놓고. 자, 그 다음 profit, profit. 자, 이익이나 이익이라는 뜻입니다. 반대말 loss, 손실. 반대말. 자, 그 다음 imaginative. 자, 따라해야지. Repeat after me. Imaginative. 상상력이 풍부한. Imagine에서 나온 거지. 자, 그 다음 impress. 자, in이 I 안으로, press는 누르는 거야. 어떤 강한 인상을 받을 때, 깊은 인상을 받을 때는 안으로 뭔가 눌려진단 말이야. 안으로 누르다. 그래서 감명을 주다, 감명, 깊은 인상을 주다, 감명을 주다. 자, 그 다음 이 단어가 더 중요합니다. 자, sion 붙었으니까 명사, impression. 자, 그러면 인상이라는 뜻이고 이 번 감명. 자, 그래서 너네 first impression. 남자와 여자 만났을 때 뭐가 제일 중요하다? 처음에 first impression. 첫인상이야. 거기서 인상이 impression입니다. 자, first impression이 첫인상입니다. 자, 그 다음 너네가 이 motivate를 외울 때는 motive를 외우면 돼. Motive가 동기지. 그거의 동사가 motivate예요. 자, motivate 동기를 부여하다. <clears throat> 자, 한 사람 가. 자, 그 다음 highly. 자, 이거는 높게가 아니라 매우라는 뜻입니다. 매우. 자, 그 다음 consume. 소비하다. 잘 나옵니다. 자, 그리고 거기에 tion 붙으면 명사 consumption. 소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명사는 소비자는 consumer, er, er이나 r 붙이면 명사가 되니까 consumer 소비자가 됩니다. 자, 잘 나오는 단어. 자, cruel 잔인한. Operate 일 번 조작하다, 이 번 작동하다. 자, 삼 번 수술하다. 조작, 작동, 수술. Operate a patient 환자를 수술하다. 자, 자, 이걸 알, 알 수 있나 모르겠네. 엄마들이 화장품 쓸 때 에센스 들어봤나? 에센스. 어머니 화장 때 이거 있을 거야. 에센스. 들어봤어? 자, 거기서 에센스가 뭐냐면 영어로 이겁니다. 자, 에센스는 되게 비싸고 좋은 화장품 성분만 모아놓은 게 에센스야. 그래서 비쌉니다. 그래서 에센스가 여기서 왜 무슨 뜻이냐면 본질, 정수. 그러니까 좋은 걸 뽑아놓은 게 정수예요. 모르겠으면 본질만 외워. 거기에 형용사입니다. Essential. 본질적인. 본질적인 건 필수적인지. 자, 그 다음 rid. 자, 삼 단 변형은 똑같아. 없애다, 제거하다인데 어, rid A of B 이렇게 숙어로 외우면 돼. A of B 이런 형태로 많이 씁니다. A에게서 B를 제거하다야. 자, 단장 rid A of B, A에서 B를 제거하다. 그리고 하나 더, 이걸로 이걸로 더 많이 쓰여요. Get rid of 제거하다. 요거 숙어도 같이 알아놓고 get rid of 이렇게 숙어로 많이 씁니다. Get rid of, rid A of B, get rid of 제거하다. 자, 그 다음 prove. 자, prove는 증명하다. 그의 명사는 proof가 됩니다. 증거. 증거. 그 다음에 이거, 이건 쉽죠. Damage는 피해를 입히다. 손상을 입히다. Damage. 자, 그 다음 argue. 언쟁하다, 논쟁하다. 일 번, 이 번 주장하다. 그래서 뒤에 대시 나오면은 이 argue는 주장하다라고 해석하세요. 자, 거기에 명사 argument, ment 붙었으니까 언쟁, 주장. Competition에서 나온 compete 하면 동사, 경쟁하다.
자, 그 다음 ly 띄고 형용사를 먼저 외워놔. 자, immediate 즉각적인. 자, 그래서 immediately ly 되면 즉시가 됩니다. 자, ignore 무시하다. Not only A but also B. 자, A뿐만 아니라 B도 같은 거. 이제 B가 앞으로 갑니다. 이렇게 될 때 B as well as A. A뿐만 아니라 B도 꼭 외우고 필수. 자, keep in touch. 자, 터치가 연락이죠. 연락을 유지하다니까 접촉을 유지하다 이렇게 생각하도 돼. 터치는 접촉이지. 접촉, 연락을 유지하는 거니까 접촉을 지속하다, 연락을 지속하다 이런 뜻이야. Keep in touch. 너는 그와 연락을 하고 지내니? Do you keep in touch? 자, 끝.